안녕하세요. 이 현장 방문, 오늘은 경기도 안양의 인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인덕원역 삼 번 출구 바로 앞 지상 이십이 층 지하 삼 층으로 구성된 미래센트럴타워 인덕원역입니다. 자, 인덕원은 인구 오십사만의 경기도 안양 평촌 신도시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강남 접근성이 매우 좋아가지고, 자, 삼 번 신도시, 평촌 신도시에서 인덕원을 지나가지고 출퇴근들을 많이 하시고 계시고, 자, 옛날부터 여기 인덕원이, 자, 위로는 강남, 과천, 수원, 분당, 그리고 광명까지 이렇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교통의 요지라고 예전부터 불리고 있었고요. 자, 지하철 기존 사 호선에서 앞으로 인덕원 동탄선과 월곶 판교선이 추가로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C, 이게 포인트인데 이게 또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제 지하철이 더블 역세권이 아니라 네 개가 이제 환승역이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도로가 앞에가 이제 흥안대로라고 하는데 여기가 무려 열두 차로나 돼요. 자, 강남대로가 왕복 십 차로밖에 안 되는데 여기가 열두 개 왕복 십이 차로라고 하니까 도로가 엄청 크죠. 그리고 위로는 경인고속도로 부기양 아이씨가 위에 있고, 아래는 자, 외곽순환도로죠. 거기에 평촌 아이씨가 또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프라는 뭐 기존에 어, 평촌 신도시 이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마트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주변에 다 잘 갖춰져 있죠. 자, 그러면 인덕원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인 자, 이제 미래 센트럴타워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센트럴타워 공급 안내를 보시면은 자, 오피스텔이 사십이 실이고 아파트가 십오 세대 총 오십칠 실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이십이 층 높이로 인덕원에서 랜드마크급 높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옥상에 올라가시면은 자, 하늘정원이 있거든요. 올라가시면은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자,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자, 백 퍼센트로 지하에 삼 층에서 지상 삼 층까지 이렇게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차량을 직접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약간 반자주식 주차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타입은 A타입, B타입, C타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높은 천장고가 여기가 또 특징인데, 자, 일반 이 점 육오 미터 우물형 천장 같은 경우는 이 점 팔 미터라고 합니다. 자, 일반 아파트가 보통 이 점 삼 미터라고 하니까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A타입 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타입은 뭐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쫙 펼쳐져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옵션은 대부분 다 무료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상으로 제공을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view 같은 것도 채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밖에가 다 잘 보이고, 여기는 특히 거실창과 주방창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같은 것도 되게 잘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침실 일인데 뭐 아이들 방 같은 걸로 이렇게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에는 욕실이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뭐 안방 욕실이라고 해서 그렇게 뭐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자, 이렇게 샤워까지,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 거실에 있는 지금 보이시는 이 비데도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하는 옵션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또 현관 쪽 방인데 여기는 뭐 작업실이라든가 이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B타입, 제가 좋아하는 포베이 구조의 B타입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들어가시면은 침실이 보였고 거실이 있고, 자, 주방이 있는데 여기는 좀 약간 짧게 느껴지죠? 근데 좌우로 이렇게 길게 퍼졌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광이라든가 이런 거 view는 당연히 이렇게 튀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방에 세탁기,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공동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해 보셔서 직접 방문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핑크핑크한 애들 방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포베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독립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방 하나하나마다 약간 이렇게 프라이버시가 지켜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가장 안쪽에 안방인데 안방에는 따로 이렇게 드레스룸과 그리고 안쪽에 욕실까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드레스룸도 그렇게 뭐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욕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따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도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다시 이제 밖으로 나오셔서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좀 아까보단 더 넓죠? 넓게 되어 있어서 여기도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옆에 이제 여기 또 뭐 아이들 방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작업실 같은 거 아니면 옷방 같은 걸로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아, 좋을 사이즈의 방입니다. 저는 그래서 진짜 이런 포베이 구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C타입으로 한번 가볼게요. C타입은 뭔가 들어가자마자 개방감이 되게 있죠? 거실이 바로 나오고 주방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거의 전세대가 이렇게 채광이랑 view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는 간단합니다. 앞에 왕복 십이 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거의 영구 view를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옵션, 이런 세탁기, 냉장고 이런 거 보이는 것들이 이제 거의 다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 욕실 같은 경우에도 되게 넓게 이렇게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침실이에요. 첫 번째 안쪽에 있는 침실인데, 자, 여기도 뭐 이렇게 수납 공간 같은 것도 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침실. 그래서 이쪽에서도 작업실 같은 걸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을 만한 곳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마찬가지로 드레스룸과 안쪽에 두 번째 욕실이 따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요 입구에 드레스룸, 화장대 겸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데가 이렇게 옵션으로 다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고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포베인 그 B타입이 되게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뭐 C타입도 거실도 널찍널찍하고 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사람 취향에 따라서 잘 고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미래센트럴타워에서 제공하는 어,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게 다 무상으로 이제 제공되는 옵션들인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일단 이거는 자동 중문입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이게 사람이 다가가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열리는 중문이고요. 이거 좀 특이합니다. 이거 신발 건조 탈취기가 있는데 신발을 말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탈취 기능도 있고, 자, 그리고 냉장고, 콤비 냉장고가 양쪽으로 들어가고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요즘 유행이죠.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랑 위아래로 놓는 게 이게 유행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다 무상으로 들어간다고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기세척기 기본적으로 삼성 제품 들어가고요. 자, 에스케이 매직의 인덕션 하이라이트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천장의 에어컨은 거실이랑 방마다 다 들어가는데 요거는 타입마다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어, 문의를 하시면서 좀 자세하게 물어보시고요. 자, 욕실에는 비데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 좋습니다. 요거 욕실에 히터 겸 건조기가 들어가가지고 뽀송뽀송 말려주고, 그리고 욕실 거울에는 이런 식으로 깜찍하게 무드등까지 들어옵니다. 자, 지금까지 미래 센트럴타워 인덕원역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자, 우리가 이제 아파트나 오피스텔 구매할 때 다른 것보다 입지가 이제 매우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입지 중에서도 무조건 호재가 있는 역세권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조건들을 갖춘 곳이 자, 바로 미래 센트럴타워 인덕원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건물은 이미 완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보시러 오실 수 있으니까 미리 연락을 주시고 꼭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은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현장 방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